작품 활동 쉬고 있는 윤진이의 충격 근황. 신사의 품격으로 단숨에 스타로 떠올랐던 윤진이는 이천이십이 년 여의도 사모펀드 매니저와 결혼해 최근 둘째를 득녀한 가운데 안타까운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진이는 서초구의 한 피부과 의사 A씨를 상대로 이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는데 재판부는 A씨에게 사천팔백삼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죠. 앞서 윤진이는 이천이십일 년 수면 마취 상태에서 초음파와 레이저 등 세 가지 주름 개선 시술을 받았으나 시술 도중 왼쪽 뺨에 심각한 상처가 생겼음에도 의료진은 밴드만 붙이는 조치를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결국 윤진이는 해당 시술로 이도화상 진단을 받았고 복원을 위해 약 오십 회에 걸친 치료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완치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고 상처는 이 미터 거리에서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설상가상 윤진이는 당시 드라마 촬영에서 얼굴 상처로 씨지 작업에 무려 구백오십오만 원을 추가 지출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배우 얼굴이 생명인데 피부과 시술도 위험하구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작품 활동 쉬고 있는